올해 처음 열린 대구 포크 페스티벌이 많은 시민들의 참여 속에 성공적으로 개최돼 대구 대표 축제로의 성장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일반계 고등학교 예체능 진학희망 학생들은 집중교육 과정이 지난해부터 도입돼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20대 총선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출범하면서 국회 정치개혁특위도 획정 기준과 국회의원 정수 등을 본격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주 시립 노인간호센터가 임금체불로 정부의 시정명령까지 받고도 임금 기준을 낮추려고 하고 있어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20일 월요일 아침 대구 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오늘 우리 지역은 남해상에 있는 기압골의 영향을 점차 받아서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비가 오면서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이시정 기상캐스터입니다.
네, 한 주가 시작되는 오늘은 좀처럼 맑은 하늘 보기가 어렵겠습니다. 오늘 아침 상주와 안동 등 일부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는 가운데 저녁에는 경북 남부 지역을 시작으로 밤에는 전 지역으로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20mm 정도인데요. 비가 산발적으로 내리면서 낮에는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도 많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대구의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또 이번 주는 비 소식이 잦은 편인데요. 오늘과 내일은 기압골의 영향으로 비가 오락가락하겠고 수요일부터는 북상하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목요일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후로는 구름 많은 가운데 낮 기온이 30도를 밑돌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올해 처음 열린 대구 포크 페스티벌이 시민들의 뜨거운 관심과 참여 속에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사흘간 열렸던 포크의 향연, 권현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매일 다른 주제로 가수들의 공연이 이어지고 코오롱 야외 음악당과 그 일대를 빼곡히 메운 관객들은 세대를 초월해 박수를 보냈습니다. 잘나가는 걸그룹과 아이돌 스타는 없었지만 30여 개 팀이 꾸미는 무대는 추억과 향수를 공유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송창식님을 보러 왔는데 내 옛날 시간으로 한번 돌아가는 시간을 갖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식구들 나와서도 좋지만.
대중음악이 한때 어느 지역보다도 성했던 곳이 대구고 김광석을 통해 최근 다시 촉발된 포크에 대한 관심은 축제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SNS 통해서 친구 추천받고 왔는데 와보니까 여기 두류공원 풍경도 좋고 노래도 들을 수 있고 해서 좋은 것 같아요.
사흘 동안 코오롱 야외음악당과 김광석길, 수성못 일대에서 펼쳐진 공연을 관람한 사람은 15만 명, 하루 5만 명꼴입니다. 연령층의 호응을 이끌어낼 수 있었던 건 세대를 아우르는 포크의 음악적인 호소력과 함께 보는 음악에서 듣는 음악으로 음악을 즐기는 패턴이 바뀌고 있는 것도 한몫했습니다. 대구 포크 페스티벌이 대구의 대표 축제로 성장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것도 큰 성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권윤수입니다.
대구 자원봉사 포럼이 국채보상과 시대정신을 주제로 오늘 오후 2시 대구문화예술회관에서 포럼을 엽니다. 오늘 포럼은 국채보상운동과 시대정신을 주제로 대학 교수 등의 강연을 들은 뒤 지역사회에서 국채보상운동의 정신을 발전시켜 자원봉사운동으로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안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나눌 계획입니다. 지방자치 도입 20주년을 맞아 전국 지방분권협의회가 대구에서 합동 원탁회의를 엽니다. 오늘 오후 2시 대구 무역회관에서 열리는 전국 지방분권협의회 합동회의에서 참가자들은 지방자치발전 종합계획의 발전 방안을 논의하고 지방분권을 촉구하는 대구 선언문을 채택할 예정입니다. 대구 선언문은 지방분권, 국가의 미래다라는 제목으로 수도권 집중을 해소하고 지방분권 개헌이 진정한 지방자치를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내용이 담길 예정입니다. 상주 농약사이다 사건의 용의자로 지목된 82살 박모 할머니의 구속 여부가 오늘 결정됩니다. 경찰은 박 할머니의 집에서 사이다에서 검출됐던 살충제와 똑같은 성분이 들어있는 강장제병과 농약병을 발견했고 할머니의 옷과 전동 휠체어에서도 같은 살충제 성분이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박 할머니는 이틀간의 경찰 조사에서 혐의를 일관되게 부인했습니다. 박 할머니에 대한 구속 여부는 오늘 오후 1시 반 영장 실질심사를 통해 결정됩니다.
일반계 고등학교에서 예체능 계열 대학에 진학을 하려면 사교육 외에는 별다른 방법이 없었는데요. 이런 학생들을 위한 집중 과정이 지난해부터 도입돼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재한 기자입니다.
지역의 한 대학에서 일반계 고등학생들이 피아노와 플룻, 성악 등 음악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 대학과 연계한 예체능 거점 과정으로 일반고의 개설이 어려운 예체능 전문 교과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음악 이론이나 뭐 음악 실기 이런 거 선생님께서 잘 알려주시니까 좋은 것 같고, 또 여기 인문계에서는 만날 수 없었던 음악하는 친구들 만나니까 또 실력도 서로서로 알게 되고.
체육 전공을 희망하는 학생들은 일주일에 한 번 대학에서 여러 운동을 배우며 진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체육교육과에 진학하려는 학생인데 공부와 운동을 병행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사교육을 받지 않고도 실기 능력이 향상되어서 좋았습니다.
대구에 지난해 도입된 예체능 거점 과정과 위탁 과정에는 일반계 고등학생 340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속한 학교는 다르지만 내신도 예체능 학생만 따로 평가해 등급도 유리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학업에 흥미 없던 학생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하기 때문에 굉장히 학교 생활을 갖다 만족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술에 대한 꿈과 끼를 조기에 발굴할 수도 있고 또 사교육비를 배제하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효과가 있습니다.
예체능 거점 위탁 과정 외에 5개 학교가 예술 중점 학교로 지정돼 운영되는 등 일반계 고등학교의 예체능 교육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재한입니다.
대구시 교육청이 올해 2학기부터 대구시와 경찰과 함께 위장전입 단속을 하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교육청과 동주민센터 공무원이 위장전입을 단속해 해당 학생을 실제 주소지 학교로 복귀시켜왔지만 처벌 권한이 없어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에 따른 것으로 앞으로 실주소지 학교 복귀와 함께 사법기관에 고발 조치도 하기로 했습니다. 대구시 교육청이 지난해부터 지금까지 위장전입 단속에서 고등학생 39명 등 모두 61명을 적발해 모두 실주소지 학교로 복귀시켰습니다. 경북대학교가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전국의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미리 가본 경북대 1박 2일 체험 캠프를 엽니다. 영남권을 제외한 전국 고교 1, 2학년 학생 200여 명이 참여해 거점 국립대인 경북대 교육환경과 특성화된 교육환경을 체험하는 것으로 국립대 가운데는 처음입니다. 첫날인 오늘은 생활관 입소에 이어서 경북대 입시 설명과 논술 특강이 열리고 내일은 캠퍼스 투어와 전공 맛보기 등으로 경북대학교를 소개합니다.
20대 총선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출범하면서 국회 정치개혁특위도 획정 기준과 국회의원 정수 등에 대한 본격적인 논의에 들어갔습니다. 정개특위는 늦어도 다음 달 13일까지는 획정 기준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정윤호 기자입니다.
20대 총선 선거구는 11월 13일까지 국회 의결을 거쳐 확정됩니다. 11월 국회 의결을 거치려면 앞서 10월 13일까지는 선거구 획정위가 선거구 문제를 매듭지어야 합니다. 선거구 획정위는 늦어도 다음 달 13일까지는 획정 기준을 정해달라고 정개특위에 요청했습니다. 다음 달 13일까지는 사실상 20일 남짓, 기간은 짧은데 쟁점은 많고 뜨겁습니다. 선거구별 인구 편차 허용 한계를 어떻게 정하고 시군구 분할 금지에 예외를 허용할 것인지, 농촌지역 인구수에 가중치를 부여할지, 부여한다면 가중치를 얼마로 할지도 의원들이 촉각을 곤두세우는 사안입니다. 국회의원 정수 문제도 난제입니다. 의원 정수를 늘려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지만 밥그릇 늘리기라는 비판도 많은 만큼 접점 찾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모두 합의안 도출 과정에 적지 않은 진통이 예상되는 대목들입니다. 여기에 선거구 획정에 사활을 건 의원들은 정개특위만 주시하고 있습니다. 인구 편차 2대1을 적용하면 인구 하한선은 14만 명, 상한선은 28만 명입니다.
전국에서 37개 선거구가 상한선을 초과하고 25개가 하한선에 미달합니다. 경북에서는 영천과 김천, 상주, 문경 예천, 영주, 군위의성, 청송 등 5개가 하한선에 모자랍니다. 어디에서도 속 시원한 출구가 보이지 않는 선거구 획정 문제. 지난 17일 정개특위 소위에 참석했던 의원들은 하나같이 말을 아꼈습니다. MBC 뉴스 정윤호입니다.
내년부터 음식점에서도 전통주를 맥주처럼 만들어 팔 수 있게 됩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올해 5대 규제개혁 과제를 추진하기로 하고 우선 음식점에서 막걸리와 약주 등 전통주를 직접 제조해 팔거나 유통할 수 있도록 허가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맥주는 지난 2002년 제조와 판매를 한 장소에서 할 수 있도록 하는 소규모 맥주 제조 허가 제도가 도입됐습니다. 경상북도는 지난 2011년부터 신품종 육성에 나서서 26개 작목에 106개 신품종을 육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작목별로는 복숭아와 감 등 과수와 옥수수, 콩 등 식량작물이 각 10개 품종이고 딸기, 토마토 등 채소작물이 23개 품종입니다. 경상북도는 신품종 생산권을 농원에 이전해주고 2억 4천여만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특히 산타 딸기는 스페인 종묘회사에 중국과 일본 판매권을 주고 판매액의 5%를 로열티로 받기로 했습니다.
경주시립 노인간호센터가 조례를 어겨가면서 8년 동안 제대로 된 임금 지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정부가 시정명령까지 내렸지만 임금 기준을 낮추기 위해서 조례 개정까지 추진하고 있습니다. 장미쁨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주시립 노인간호센터에는 요양보호사와 영양사 등 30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보건복지부가 정한 사회복지시설 인건비 기준에 의거해 제정된 조례에 따라 매달 평균 185만 원의 임금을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경주시는 이를 어기고 일용직 노임단가를 적용해 매달 110여만 원만 지급해왔습니다. 보건복지부와 노동부가 지난해 시정명령까지 내렸지만 경주시는 듣지 않고 있습니다.
내부적으로 결정 내기를 경주시 조례에 따라서 요양보호사들 임금을 줘야 된다고 판단하고 그걸 주라고 얘기했어요.
근로자들은 8년 동안 잘못된 기준으로 못 받은 임금이 10억여 원에 달한다며 민사소송까지 제기한 상태입니다.
지급을 하겠다라고 합의를 보았는데도 불구하고 경주시에서는 시의회가 승인을 해주지 않아서 지급을 하지 못한다라고 계속 이렇게 변명을 하고 있고요.
사정이 이런데도 경주시는 밀린 임금을 주기는커녕 임금을 낮추기 위해 조례 개정까지 추진하고 있습니다.
적자가 심각해 도저히 임금을 더 줄 수 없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그 조례에 맞춰서 주게 되면은 이분들 인건비만 약 한 13억 정도가 나가야 돼요. 그 형평성이 너무 안 맞으니까.
하지만 현행법은 임금을 내릴 경우 해당 근로자들의 동의를 받도록 규정돼 있어 경주시의 일방적인 조례 개정은 법 위반입니다.
상위법을 위반한다면 거기에는 전적으로 의회에서 동의할 수 없고 의회에서 그 부분을 대신 책임을 맡고 입고 그 법률적인 책임까지 져야 되는 상황으로 가져갈 수는 없다고 봅니다.
한편 성주군에 있는 비슷한 규모의 경북 간호센터는 개원 이래 줄곧 제대로 된 임금을 지급해와 경주시와 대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장미품입니다.
포항시 축제위원회가 올해 불빛축제를 이달 30일부터 다음 달 2일까지 나흘간 영일대 해수욕장과 형산강 체육공원에서 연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불빛축제는 지난해에는 영일대 해수욕장에서 열었지만 올해는 8월 1일 형산강 체육공원에서 열기로 했습니다. 또 지난해까지는 해외 3개 나라가 경연을 하고 한국팀이 피날레를 장식하는 형식이었지만 올해는 크로아티아와 국내 기업인 한화 두 팀만으로 50분 동안 10만 발의 불꽃쇼를 연출하기로 했습니다. 대구 달성군 하빈면 동곡에서 대구 교도소 이전 예정지인 관문간 도로가 확장됩니다. 대구시 건설본부는 총 사업비 145억 원을 들여 달성 하빈 동곡에서 관문간 1.9km, 왕복 2차로 도로를 4차로로 2018년까지 확장한다고 밝혔습니다. 도로가 완공되면 대구 왜관간 국도 30호선과 지방도 67호선을 우회에 연결하는 교통망이 구축돼 강창교와 동곡 구간의 상습 정체가 해소될 전망입니다.
한 주가 시작되는 오늘은 좀처럼 맑은 하늘 보기가 어렵겠습니다. 오늘 아침 상주와 안동 등 일부 지역으로 비가 내리고 있는 가운데 저녁에는 경북 남부 지역을 시작으로 늦은 밤에는 전 지역으로 비가 확대되겠는데요. 내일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20mm 정도인데 비가 산발적으로 내리면서 낮에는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도 많겠습니다. 오늘 우리 지역은 남해상에 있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대구의 현재 기온은 21도, 한낮에는 26도에 머물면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문경과 상주, 김천은 아침에도 한때 비가 내리겠고요. 낮 기온은 26도에서 28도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북부 내륙 지역도 종일 흐린 가운데 청송의 낮 기온은 26도, 의성의 낮 기온은 29도까지 오를 전망입니다.
울진의 아침 기온은 18도로 시작하고 있는데요. 한낮에는 23도에 머물 것으로 예상되고 바다의 물결은 2m로 일겠습니다. 이번 주는 비가 내리는 날이 많겠고요. 낮 기온은 30도를 밑도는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